전방의 좋아요를 향해 발사!
소련 총기 장인들의 경각심을 일깨우며 RPD 경기관총, SKS 반자동 카빈, AK 돌격소총 이 3종 세트를 만들어내겠던 독일군의 프로토타입 비밀병기 MKB-42H.
MKB-42H가 이 데뷔전 스토리도 끝내주지만 디자인도 말이야, 이 나중에 나온 양산형 STG44보다 이게 훨씬 멋있지 않니?
아이, 그렇지. 총열 밑에 달린 저 굵직한 가스가, 아니, 저게 압권이지. 딱 파이슨 필이잖아.
너도 그렇게 생각했어?
아이, 총쟁이 감성이 어디 가겠어. STG43이 이게 좀 뭐랄까, 너무 익숙해져서 지루한 디자인이라고 해야 할까?
너 군대에 있을 때 K2 썼지?
그렇지.
그럼 당연히 지루할 수밖에 없지. K2 생긴 거 봐봐. STG44랑 이게 은근히 비슷해요.
아, 이렇게 보니 진짜 그렇네.
K2가 M16이랑 AK-47 섞은 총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M16이랑 AK-47은 나 둘 다 이 STG44를 모티브로 개발된 총이다 이거야. 그러니 K2가 STG44를 닮을 수밖에 없지.
이야, 그거 묘하게 설득력 있네.
뭐 기왕 말 나온 김에 오늘은 그 K2의 먼 조상들 얘기나 한번 실컷 해보자고.
MKB42 설계자가 누군지는 알지?
당연하지. AK-47의 설계자 미하일 칼라시니코프와 M16의 설계자 유진 스토너조차 이 한수 접고 리스펙 한다는 독일의 전설적인 총기 설계자 휴고 슈마이저 아니겠어?
아니, 그렇게 대단했어? 설계 능력치가 어느 정도야?
존 브라우닝이 100일 때 기준으로 한 33.4점 정도?
미하일 칼라시니코프랑 유진 스토너가 리스펙할 정도까진 아닌 것 같은데?
이 설계 능력치가 25점 이상 넘어갔다 하면 아니 정말 대단한 레벨이야. 이 가스통 글록 같은 경우만 해도 29점밖에 안 돼요.
슈마이저가 어떤 총을 설계했는지 아니, 대표작들 쭉 한번 얘기해봐.
뭐 이것저것 많이 만들었는데 주옥 같은 대표작은 뭐니 뭐니 해도 MKB42H랑 STG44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더 높게 평가하는 이 슈마이저의 설계작은 mp18 기관단총이야.
좋아, mp18 얘기부터 시작해보자고.
MP18은 1차대전 막바지에 꽉 막힌 참호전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이 스톰 트루퍼들에게 지급할 용도로 개발된 비밀병기였어.
뭐 그 당시면 독일의 공업 생산력이 한계에 달했던 시기, 그런 위태위태한 시기 아니었나?
맞아. 그래서 최대한 단순한 구조로 저렴하게 만들겠다는 일념으로 탄창도 루거 P08 권총용으로 개발된 32연발 드럼 탄창을 그대로 갖다 썼지.
아니, 당시 독일이 박스 탄창 만들기도 어려울 정도로 상황이 안 좋았나?
영국한테 해상봉쇄당해서 뭐 아사다가 속출하고 전선의 병사들도 뭐 순무로 연명할 때였으니까 거의 뭐 갈 때까지 간 상황이었지.
애절했구만.
결국 독일은 패망하고 휴고 슈마이저도 파산 직전까지 갔어.
아니 왜?
베르사유 조약 때문에 독일의 무기산업이 거의 몰락할 정도로 타격을 받았거든.
뭐 그 당시에 기관총을 비롯한 모든 자동화기 개발과 생산이 중단됐잖아.
뭐 다행히 기관단총의 경우에는 몇 가지 규정만 준수한다면 해외 수출이 가능했고 국내 경찰용으로도 판매가 가능했어. 그래서 베르그만사는 이 규정을 엄중하게 지킨다고 기존의 32연발 드럼 탄창 대신 20발들이 박스 탄창을 달아서 출시를 했던 거지. 근데 덕분에 이 판매고가 시원하게 빡빡 떨어졌어. 결국 슈마이저는 이 베르그만사와 결별하고 1921년부터 헤넬사와 협력 관계를 맺고 일을 했어.
MKB42H의 H가 헤넬사를 의미하는 거지?
그렇지. 슈마이저가 헤넬사에 합류한 다음 히트쳤던 아이템 중에 하나가 30발짜리 박스 탄창을 장착한 mp18의 개량형 mp28이야. MP28이 이게 뭐 단순히 뭐 장탄수만 늘린 총이 아니라 독일군 보병 소화기의 미래를 예고한 총이기도 하지.
아니 그건 또 무슨 말이야?
일단 총이 출시되고 나서 독일 경찰을 비롯해서 일본, 스페인, 중국 등에서도 앞다퉈 구매해 갈 정도로 이 초기 판매 실적이 굉장히 좋았어. 그런데 1933년 나치가 독일의 집권당이 되면서부터 조짐이 심상치 않더니 히틀러가 베르사유 조약을 파기하고 재무장을 공식적으로 선언했고 1936년 스페인 내전에 파견된 독일군이 MP28로 무쌍을 찍으면서 1차 대전에 이어 다시 한번 기관단총의 효율성을 입증했다 이거야.
이야, 이 정도면 슈마이저가 돈방석에 올라앉았어.
슈마이저가 돈만 밝혔다면 뭐 기관단총만 뭐 줄창 만들어댔겠지. 1차 대전 끝나고 독일군이 내린 결론이 뭐였지?
실제 교전거리는 300m 내외다.
그렇지. 그래서 슈마이저가 과감하게 내린 결단이 중간탄을 쓰는 자동소총, 즉 머신카빈을 개발하자는 거였어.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
아니 뭐가?
독일군이 2차 대전을 일으키기 전에 뭐 전차나 항공기, 잠수함 같은 걸 좀 빵빵하게 준비를 했는데 정작 가장 기본이 되는 그 보병 소화기는 1차 대전 때랑 별 차이가 없잖아.
사실 머신카빈 같은 최첨단 총기로 개발이 늦어진 이유가 있어. 우선 전술적인 차원에서 그런 머신카빈 같은 게 필요가 없었어.
이게 뭔 말이야?
당시 독일군 교리에서 소총 분대의 편제는 MG34나 MG40 기관총 한정에 K98K 소총 8정, MP40 기관단총 한정이었는데 화력의 핵심축은 어디까지나 기관총이었어.
머신카빈 같은 건 뭐 애초에 끼어들 구석이 없었구만.
그렇지. 그런데 소련군이 빼빼샤나 PPS를 무제한으로 뽑아내서 우라 돌격을 해오는 바람에 급하게 출전 기회를 얻었던 거지.
아니 그렇게 급한 상황이었다면 이미 검증이 끝난 MP40을 더 많이 찍어내서 뭐 투입하는 방법도 있었을 텐데 MKB42H를 투입하는 그런 무리수를 뒀던 특별한 이유가 있나?
그러니까 동급 화력으로는 소련군의 인해 전술을 당해낼 수 없었지.
물론 잘 알려졌다시피 히틀러는 이 머신카빈이라는 신기종을 이게 딱히 좋아하진 않았지.
뭐 그럴만도 한 게 탄종 자체가 소총이랑 다르니까 보급 면에서 굉장히 좀 힘들어지고, 일단 위력만 놓고 봤을 땐 칼98K한테 뭐 한참 밀리는 수준이니까 히틀러 입장에서는 뭐 충분히 그랬을 수도 있지.
그래서 눈속임 차원에서 MKb42 후속작은 머신카빈 43 대신 머신 피스톨 43으로 불리게 됐는데, 이 MP43은 기존의 오픈 볼트 방식에서 closed bolt 방식으로 바뀌면서 반자동 사격 시 명중률이 확 올라갔어.
아이 그러니까 뭐 MKB42H가 초강력 기관단총 느낌이었다면 MP43은 완전 자동 사격이 가능한 소총이었다 이거구만.
그렇지. 결국 히틀러도 MP43의 성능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고, 그 후속작에 해당하는 MP44가 등장할 무렵엔 친히 돌격소총이라는 뜻의 슈투름게베어라는 명칭까지 선사했어.
으아, 세계 최초의 돌격소총 STG44가 탄생하는 순간이구만.
이후 STG-44는 소련군은 물론 미국, 영국군에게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지.
1945년 8월 이 소련군은 슈마이저의 거처를 급습! 수십 정의 STG-44와 관련 도면 수천 정을 압수한 다음 그의 가족과 기술자들까지 모조리 체포해서 소련으로 보내버렸지.
그리고 소련에서 그의 손길을 거친 마지막 걸작이 완성되잖아.
에? 무슨 총?
AK-47.
아이 뭔 소리여!